원천적으로 좀 좋아지는 이런 거 있잖아.
어, 어,
근데 나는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요즘 발견을 또 했어.
음.
이게 요즘 10대들이 되게 많이 쓴대. 나도 사촌 동생, 뭐 조카 이런 애들이 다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.
어.
내가 그래서 알게 됐는데 너무 귀엽지?
어머, 이것 봐. 너무 귀엽다.
하트가 딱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딱 찍으면 하트가 하트 모양이 딱 나.
어머! 어머, 이렇게 되네. 사랑해요, 강예빈.
<laughs> 본인이 스스로
아, 정인영인데. 하도 내 이름만 부르다 보니까. 나 딴 사람 같아.
우리 언니에게 친구가 필요해. <laughs>
이게 여기가 가운데가 보니까 프라이머네.
맞아, 맞아.
그래서 모공 이렇게 싹 메꿔주는 효과가 같이 한 번에 할 수 있는.
메이크업 베이스. 프라이머. 10대 친구들이 쓴다는 거라 그래서 아, 걱정을 했는데 보니까 뒤에 이 유통기한이 바로 이렇게 딱 눈에 보이게 적혀있어.
응.
난 이게 제일 좋더라고.
어,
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개봉하고 뭐 2년 안에 다 쓰세요. 뭐 개봉하고 6개월 안에 다 쓰세요.
그러네.
이러는데 이렇게 딱 며칠까지만 쓰세요.
음, 어.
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린 친구들이 피부 한번 상하면 안 되거든.